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우양입니다. IBK 투자증권에서 1월, 2월 자료인데 2월 1일 날 나온 자료고요. 한경 컨센서스 기준으로 2월 1일 날 나온 자료고 김태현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한 자료네요. NR 자료, 목표 주가 없는 NR 자료로 작성하셨고요. 네이버 먼저 보시면 우양 현재 주가가 5,550원, 월봉 차트고 주봉 차트, 시가총액은 714억 원입니다. 코스닥 1059위 종목이네요. 시가총액이 적은데 리포트가 나와 있어서 제가 이전에 발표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해서 한번 반가워서 해보는데요. 일봉으로는 이때 12월 달에 이거 한번 좀 유심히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업 보고서는 이전에 발표했던 거 있어서 그걸로 제가 가름을 좀 하겠습니다. 현금 배당은 없는 중이고 이구열 외 1인이 42.68% 가지고 있고, 기업 개요는 동사는 1992년 설립되었으며 농축 수산 임산물 및 과실통조림, 유사 조제식품, 즉석조리식품 제조, 수출입 등 식품 제조업을 전문으로 한 사업을 영위. 주요 매출처는 CJ제일제당 등 풀무원도 들어가고요. 제조 유통사와 스타벅스 등 외식 프랜차이즈 업체로서 식품 원료 수입 가공부터 위탁 생산품 개발, 제조까지 식품 사업에 필요한 다양한 제조 솔루션 제공, 뉴트리아와 셰프스토리라는 자체 브랜드를 통해 일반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할 수 있는 제품 라인업 및 판매망 확장이라고 돼 있네요. 연간 실적은 700억, 800억, 900억, 1000억, 1100억 꾸준하게 100억씩 증가하네요. 당연히 영업 레버리지로 영업이익이 늘어날 거고 당기 순이익도 좋아지는 그림이고 캐펙스 투자 좀 했고, 영업이익률이 5%, 6%, 순이익률이 한 3%, ROE는 20에서 13 왔다 갔다 하고 부채 비율이 좀 높고 그러네요. 근데 이게 제가 투자했을 때 투자 포인트가 7월 30일 날 발표했었는데요. 7월 30일 날이니까 이쯤 되겠네요. 이때쯤 발표했는데 한번 급등하고 주봉상으로 이렇게 급등하고 다시 자리 찾았는데, 이게 여기 맨 처음에 보이는 이제 내용에도 있는데 시가총액 633억이었고 주가가 4,920원이었는데 이거 전환사채 우선주 원익 그로스 챔프 2013호인가요? 이거 사모투자 전문회사인데 이게 160만 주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이따가 공지사항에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보시면 12월 달에도 여기 5월 달 2020년 5월 달에도 이게 원익 그로스인데 5,700원 정도에 매도하고 12월 달에 또 급등 한번 7,000원대로 급등하니까 7,000원대 다 2만 주, 만주, 3만 주에서 6만 주 정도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게 140만 주. 이게 소화가 좀 돼야지 주가의 움직임이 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사업 보고서 대신에 제가 발표했던 종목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HMR 시장, Home Meal Replacement가요? 이쪽 시장의 37%, 이거 핫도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핫도그. 고메 핫도그 유명하죠. CJ 거. 고메 핫도그 보시면 거의 두 업체에서 만드는데 우양이 점유율이 엄청 높습니다. CJ 거에. 이거 제가 이거 발표 저희 스터디원들한테 하면서도 주식은 안 사도 꼭 <laughs> 사서 전자레인지 말고 에어프라이어에 한번 드셔보시라고 추천을 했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희 냉장고에 아직도 있는데 크리스피에 치즈 핫도그 두 개 다 있는데 강추입니다. 강추. 안 드신 분들은 꼭 드셔보시고, 음료 베이스, 스타벅스, 이디야, 할리스 등의 음료 베이스 넣고 퓨레 넣고 본인들 상품들 넣는다. 근데 이제 이때쯤에 이제 코로나가 약간 팬데믹 지나고 좋아질 때쯤이라서 코로나로 인해서 HMR 시장 핫도그가 늘어났었고, 또 음료 베이스까지 이제 카페 이제 코로나 끝나면서 카페 매출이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하고 했었는데 당시 발표했을 때는 그렇습니다. 지금 또 2차, 3차 팬데믹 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K푸드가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미국에서 콘도그로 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한국 핫도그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좋았었고, 그랬다. CJ나 우양 보고 있다가 우양 투자를 했었고, 고메 핫도그 크리스피 39%, 풀무원 모짜렐라 핫도그가 26%. 그렇습니다. 냉동 핫도그가 2019년에는 1,000억 시장이었는데 그 정도 됐다. 그래서 아시는 명랑 핫도그라는 핫도그가 핫해서 그 영향으로 이제 소비가 증가되지 않을까. 비투비에다가 비투씨 그리고 신공장 증설하는 것까지 해서 영업 레버리지가 날 것 같다 라고 발표를 했던 종목입니다. HMR 시장도 계속 CAGR 연간 성장률이 40%, CAGR 음료 베이스가 35%, 퓨레가 CAGR 25.9% 계속 성장하고 있었다. 근데 이게 20년, 21년 자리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18년 거밖에 없네요. 투자 포인트는 50%, 국내 시장의 50%를 점유한 냉동 핫도그 시장의 절대 강자. 그리고 20년 연말까지 충남 장항에 1200억 원 규모의 생산력을 갖춘 신공장. 그래서 이거 했죠. 그래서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좋을 것 같다. 매출 실적에서 수출이 HMR 시장 수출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었다. 이거 좀 크게 봤고요. 그렇습니다. 핫도그 공장 가동률은 거의 99%, 목구멍까지 가동률이라서 20년 하반기까지 설비 투자로 3배 늘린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수출도 많이 늘어나고 핫도그가 잘 된다 라고 봤었고, 매입 현황에서도 치즈가 엄청나게 늘어난 걸 확인했고, 해자는 있나? 이건 크게 해자 없는 사업인 것 같고요. 자본 집약적으로 이제 투자만 하면, 근데 이제 CJ나 풀무원에 아무 업체나 들어갈 수 있는, 벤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중국에서도 판매한다. 중국 자체 브랜드도 있다. 피어 그룹들은 흥국, F&B, 푸드웰, 동화 이런 거 있다. 단점은 높은 부채 비율이 있다. 그 다음에 근데 매입 채무 180억 빼고 단기 차입, 장기 차입이라서 이 정도 된다. 전환 존재한다는 거, 원익그로스 여기가 제가 제일 리스크라고 본 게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서 계속 주가를 누르니까 위로 못 가게. 여기 아들이 2020년부터 장내 매수하고 있다. 이거 보여드려야 될 건데, 이 당시 목표 주가는 20년도에 960억, 7,400억 정도, 7,400원 정도 주가로는 7,400원 정도 나온 것 같고, 21년도에는 8,500원 정도를 예상을 했었습니다. 주담통화 내용까지 있는데 너무 시간이 부족해서 이게 안 되네요. 이거 이거 우양은 생산능력 확대, HMR 제품 등 유통채널 다변화 기대했고, 컨센을 제가 한번 잡아봤는데, 오, 이거 시간이 너무 짧아서, 이거 제가 2편으로 늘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면 이어서 뭐 리포트를 하나도 못 올려드려서 제가 이거는 추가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